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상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요즘 저는 예전보다 감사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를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고요. 좋은 교회에서 말씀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또 우리에게 힘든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조금씩 안정을 찾게 해주시는 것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온 교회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재직부서들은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고, 뭐 잘 안 되더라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애를 쓰시는 모습이 눈에 보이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이렇게 감사가 넘칠 때도 있지만 우리 마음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을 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이 세상이 너무나도 불안정합니다. 불공평하고 문제가 많은 것 같아 보여요. 그렇지 않습니까? 양극화 현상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빈부의 격차는 점점 심해지고 있고요. 사회적 불평등도 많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교회의 양극화 현상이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형 교회들은 점점 대형 교회가 되어가고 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예배가 은혜가 넘치는 교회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생명 살림의 사역에 온 힘을 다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떻든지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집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선한 마음을 주시고 긍정적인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라는 소망과 확신을 가지게 하십니다. 여러분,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님을 잘 아실 겁니다. 어, 목사님 인터뷰를 어, 봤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회를 시작할 때, 담임 목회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주셨던 비전을 내가 은퇴할 때쯤 되어서야 이루어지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몇 가지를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로 컨퍼런스입니다.
당시에 이십 년 전에 어, 만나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할 때 온누리교회와 사랑의 교회처럼 그렇게 컨퍼런스를 한번 해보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리고 두 번째로 청년 사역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청년 사역이 그렇게 잘 되지 않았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청년들이 예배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고 우리 교회 청년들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 모여서 연합 집회, 연합 찬양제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 만나보 교회를 보면 목사님이 이야기하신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목회와 사역에 관한 컨퍼런스를 하고 있고요. 많은 청년들이 예배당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이십 년 전에 꿨던 꿈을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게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년 전에 꾸었던 꿈을 이루게 하신다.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떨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굉장히 더디게 보입니다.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이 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뭘 어떻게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하지만 생명 살리는 일에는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세요. 더뎌 보이도 역사하시고 하나씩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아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성해 가실 미래를 향한 소망을 품고 다시 한 번 더 일어나 힘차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드온을 보면 우리가 의문을 품듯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의문을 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와 비슷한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과연 될까? 가능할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본문 삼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뭐라고 한 겁니까? 하나님, 지난번에 말씀하실 때 저의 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제가 어떻게 그것을 할 수 있습니까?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말이죠. 기드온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죠. 지난번에도 똑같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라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한 겁니다. 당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내가 터무니없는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냐라는 거죠. 먼저 당신의 정체를 밝혀라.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이 가지고 온 제물을 불로 모두 태워버립니다. 표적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너의 눈앞에 있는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에도 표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어떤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죠? 본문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기드온이 양털 뭉치를 타작마당에 놓아두겠대요. 하나님께서 표적을 보여주시는데 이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고 양털 뭉치 주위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내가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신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이튿날 기드온은 양털을 꽉 짰습니다. 양털 뭉치에 내린 이슬이 쫙 쏟아져 내리며 그릇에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한 번 더 표적을 더 요구합니다. 삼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해달라고 하죠. 양털만 바싹 마르게 해주시고 양털 위에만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해주시고 양털 주변에만 이슬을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기드온의 모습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저는 이 기드온의 모습을 보고 정말 믿음이 없구나. 하나님이 신비한 표적을 보여주셨는데도 왜 믿지 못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도 기드온처럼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죠. 금요 기도회를 통해 뜨겁게 기도하고 결단합니다. 너무 감당, 감동받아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며 기뻐 찬양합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바뀌는 겁니다. 아니, 그날 집에 들어가면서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떤 집사님이 교회에 와서 은혜를 받았대요. 은혜를 받고 너무 기뻐서 찬양을 부르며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니까 집에 있는 남편들과 아이들을 보고 한숨이 나왔다고 합니다. 답답했다고 합니다. 마음속에 받았던 은혜를 다 까먹어버렸다고 합니다. 은혜를 받고 왔는데 잘 갔다 왔어 이렇게 인사하는 남편을 보고 같이 기도해 나가지, 이런, 이렇게 생각하며 한숨이 나왔다고 해요. 아니, 인사라도, 어떤 때는 인사로, 인사라도 하면 좋은데 인사도 안 하고 티비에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보곤 속이 부글부글 끓어올랐다고 합니다. 물론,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을 잘 보면 기드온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서도 너무 답답해합니다. 너무 막막해합니다. 하나님이 이룰 것 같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처럼 오늘 본문의 기드온의 모습을 보고 비난을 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됐지. 하나님이 그렇게 표적을 보여주셨으면 됐지. 또 무슨 표적을 구하느냐. 그런데 팀 켈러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만약 그것이 그렇게 잘못이고 죄라면 왜 하나님이 응답하셨겠는가? 기드온이 표적을 구한 것은 하나님이 자연의 모든 힘들 위에 주권자이심을 보여달라고 구체적으로 요청한 것이다. 기드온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작은 표적들을 찾고 있었던 것이 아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본성을 이해하기를 추구하고 있었다. 기드온의 요청은 자신의 믿음을 세우도록 도와달라는 것이었다. 기드온의 기도가 표적을 보여달라는 게 이런 것이었답니다. 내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작은 표적을 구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드온이 보여달라고 한 이 표적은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는 간구라기보다 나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하니 연약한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소서, 이런 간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해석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연약하죠. 우리도 의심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고 사람을 의심하고 나 자신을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가능할까? 늘 가능과 불가능을 두고 걱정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불가능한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나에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늘 우리의 기도는 이런 기도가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시간자의 주관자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시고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 기드온과 같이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역사하셔서 나의 믿음을 세워주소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셔서 의심할 수밖에 없는 나의 연약한 믿음을 온전케 하소서. 우리가 잘 아는 선교사님 중에 이런 기도를 드리신 분이 있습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입니다. 선교사님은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몸이 너무 병약해서 자주 아프셨고요. 선교지에서 몇 번이나 쓰러졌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많은 동역자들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낙심했고 스스로 믿음 없음을 보면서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스스로의 한계와 연약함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선교사님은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 연약합니다. 저는 너무 연약한 사람입니다. 제 안에 믿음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이 저를 도와주십시오. 나중에 선교사님은 선교 사역을 되돌아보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전적으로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기드온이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될 것인가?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 아닌가? 물론 이런 기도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올바로 세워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표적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참된 신앙과 참된 믿음을 위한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기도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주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는 신앙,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앞부분을 좀 보고 싶은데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의 심령은 어떠했는가? 기드온의 마음은 어떠했는가? 사실 오늘 본문 전체를 보게 되면 기드온은 온통 불안감에 잡혀 있습니다. 본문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또 사자를 보내, 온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자, 여기서 어떤 말이 반복됩니까? 또 사자들을 보내매. 삼십사 절을 보면 기드온이 아비에셀, 아비에셀 가문을 부릅니다. 아비에셀은 기드온이 속한 가문이죠. 집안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은 뭔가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삼십오 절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또 사자들을 보내서 므낫세 지파를 불러 모읍니다. 그래도 불안한 거예요. 또 사자들을 보내서 근처에 있는 다른 지파들을 불러 모읍니다. 이 모습을 보면 기드온은 굉장히 꼼꼼했던 것 같습니다. 전쟁을 치르기 전 몇 차례 시뮬레이션을 돌아봤을 겁니다. 돌려보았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 가문만으로는 안 되겠다. 우리 지파 사람들을 부르자. 우리 지파 사람들로만으로도 안 되겠다. 인근에 있는 다른 지파들도 부르자. 계속해서 사자를 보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것은 좋습니다. 전세 계약을 할 때 하나하나 잘 따져봐야 되잖아요. 직접 집안을 둘러보면서 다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인을 만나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도 떼봐야 되죠. 근저당 설정된 금액이 얼마인지도 확인해야 되고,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몇, 몇 순위에 드는지 그것도 살펴봐야 합니다. 이외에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이 많이 있죠. 그래서 개인 대 개인으로 하는 것보다 웬만하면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개 수수료비 아끼려다가 호되게 당할 수 있죠. 중개, 부동산, 부동산을 통해서 한다고 해도 우리는 몇 차례 꼼꼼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왜 이렇게 하죠? 전세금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 계약을 마치기 전까지 불안합니다. 작은 것 하나도 의심하면서 살펴봅니다. 아마 기드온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혹시 전쟁에서 지면 어떻게 하나? 사람들을 불러 모았는데 잘 안 되면 어떻게 하나?
그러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부르고 베냐민 지파 사람들로만으로는 안 될 것 같으니 인근에 있는 지파 사람들도 다 불렀던 겁니다. 여러분, 불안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안정이죠, 안정. 우리가 불안하면 안절부절하지 못합니다. 제가 설교할 때 불안하면 안절부절하지 못한 상태에서 설교를 합니다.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온통 설교가 엉망이 됩니다. 불안하지 않고 안정감을 찾기 위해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부흥회를 가셨는데요. 옛날에는 부흥회를 하면 성도들이 헌금을 한 봉투를 가지고 봉투에 적혀있는 기도 제목과 감사의 내용 그리고 어, 이름까지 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 목사님도 부흥회 때 어, 요청이 들어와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감사 헌금을 오백만 원을 한 겁니다. 목사님이 보고 자기 눈이 잘못됐는지 의심스러워하며 왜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셨는가. 그런데 그 다음 날에 그 사람이 또 오백만 원을 했다는 거예요. 또 오백만 원을 했다는 거예요. 전날에도 오백만 원을 하고 오백만 원을 하고 당일도 오백만 원을 하고. 놀라지도 않네요. 아, 놀랍지 않습니까? 십만 원도 큰 돈인데. 그래서 교회 담임 목사님과 식사를 할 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분은 카페 운영을 하는 분인데요. 이탈리아에서 커피를 공부하고 카페를 열었다고 합니다. 잘 될 줄 알았대요. 너무 공부만 하다 보니까 한국 상황을 잘 몰랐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 카페를 운영해야 될지 경영, 경영하는 면도 잘 몰랐대요. 그래서 사람이 많지 않은 골목에 카페를 차리고 그냥 커피만 잘 내리면 모든 것이 잘 될 줄 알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사가 안 되는 겁니다. 손님도 안 오고 임대료는 밀리게 되고 은행 이자를 내지 못하니까 은행에서 계속 독촉 전화가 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웠습니다. 불안이 극도에 다다랐습니다. 텅 빈 카페에 앉아 있는데 그날따라 너무 심장이 떨렸대요. 너무 떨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고 합니다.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창밖을 보고 있는데 깊은 내면에서부터 세미한 소리가 들렸다는데요. 하나님이 설마 죽이기야 하시겠냐? 하나님이 죽이기야 하시겠냐? 그 자리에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여, 이 한마디 하는데 눈물이 쫙 났다는 거예요. 주여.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지켜주실 거죠. 하나님 지켜주실 거죠. 이렇게 기도했는데 불안에 모든 자기의 마음에 있는 불안이 싹 사라지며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불안이 사라지니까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거야. 잘 될 거야. 여유가 생기고 모든 것이 즐거웠대요. 그런데 그 이후에 큰 변화는 없었답니다. 여전히 손님은 오지 않고 여전히 임대료는 밀리게 되고 은행에서는 계속 독촉 전화가 오게 되고 몇 달 뒤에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대기업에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자기네 본사에 카페를 차릴 건데 사원들을 위해서 이 카페를 운영할 사람을 찾고 있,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당신이 들어와서 운영해달라. 알고 보니 임원 중에 한 사람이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너무 맛있어서 추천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 카페를, 그곳에서 카페를 운영하게 되었고 나중, 나중에는 체인점 문의가 들어오고 강의 문의까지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난 뒤에 집사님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이런 확신을 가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면 이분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끝까지 붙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전에 있었던 모든 불안이 사라지고 안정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도 잘 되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왜 우리에게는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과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일어나지 않는가? 왜 카페 운영하는 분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적으로 나에게 임하지 않는가? 이것을 염두에 두고 기드온을 보면 기드온도 우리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싸우라고 하셨는데, 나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불안한가? 우리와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기드온에게 역사하셨습니다. 본문 삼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에게 뭐가 임했다고 하죠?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여기서 여호와의 영은 성령을 이야기합니다. 임하셨다라는 원어는 덧입히다라는 뜻입니다. 성령의 덧입힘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기드온에게 역사하셨습니다. 기드온에게 성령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몰랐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우리의 심령이 참 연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드온이 성령의 덧입힘을 받았음에도 불안해서 다른 지파들을 불러 모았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여전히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 이젠 이스라엘에겐 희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곳에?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제단을 헐어버렸습니다. 예언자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예언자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하나님, 이제 나 혼자 남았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데리고 나가시죠. 강한 바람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큰 지진으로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불길 가운데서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나고 난 뒤에 아주 조용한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야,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너 혼자가 아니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바알에게 절하지 않고 입맞추지 않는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도 역사하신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우리의 심령 위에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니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세미한 음성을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신앙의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잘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과 확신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표적을 구하며 믿음을 세워달라 간구한 것처럼 저희도 연약한 믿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며 내려놓습니다. 이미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령으로 덧입혀 주셨지만 마음이 여전히 불안하여 여기저기 손을 내밀었던 저희를 생각합니다. 저희 안에 헛된 우상과 세상의 소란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복의 근원임을 믿게 하옵소서. 내면의 어둠과 의심을 솔직히 인정하며 기드온이 양털 표징으로 믿음을 세워달라 간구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달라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과 은혜로 매일매일 새롭게 거듭나게 하옵소서. 광풍과 지진과 불 앞에서도 엘리야에게 들려온 주님의 세미한 음성처럼 불안과 고난, 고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라는 약속 안에 참된 평안과 소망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